오월 삼십일 마지막 주일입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 많은 비로 인하여 다소 아쉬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코로나 백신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팬데믹 현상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저희를 지키시고 돌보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나님 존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은혜 베푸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을 읽겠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성경을 읽다 보면 창세기, 출애굽기 제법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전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라는 책을 만나게 되어지면 거기서부터 조금씩 지루해집니다. 거기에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사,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삶의 규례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법, 조금 재미없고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창세기, 출애굽기는 잘 나가다가 레위기쯤 와서는 잠깐 성경을 좀 접어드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성전의 제사, 그리고 삶의 규례들을 기록하고 있는 레위기. 이 책의 주제는 오늘 본문에서 읽은 말씀 한 구절에 귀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거룩입니다. 거룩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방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여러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뭐 사랑, 공의, 영원, 불변. 뭐 그 중에는 인간들과 공유된 속성도 있을 것이고 또 그 중에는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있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속성이자 레위기에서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삶의 지침, 삶의 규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그 거룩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거룩은 코데시라고 합니다. 이는 더러움과 분리된 상태, 우리의 말로 좀 표현해 본다면은 구별되어진다, 다르다라는 말이 이 코데시, 거룩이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거룩이란 말을 생각해 보니까 옛 어른들께 이렇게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과거 우리 조선시대에 살고 있었던 그 유교 문화에 쭉 이어온 그 어른들은요, 거룩하면은 좀 팔자도 걸음 걸으면서 좀 느릿느릿 행동하면서 뛰지 않는 뭐 양반의 모습, 또 뭐 목소리도 좀 굵고 점잖고 한 그런 모습들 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좀 천박하거나 출랑찰랑한 것보다는 좀 성숙한 모습이기 때문에 거기서 거룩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룩에 대한 착각 혹은 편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교적인 거룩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더 포괄적인 거룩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그 후반절에 계속 쭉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백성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기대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규례들, 즉 부모님을 경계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헛된 신상을 만들지 말고 혹은 도적질을 하지 말고 또 이웃을 억압하지 말라라는, 우리가 너무나 익히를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들이 이 거룩 이후에 쭉 우리들에게 열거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우리 삶의 규례대로 지켜나갈 때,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적용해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익히 잘 알고 있어요. 어찌 보면 너무나 오랜 시간 지켜왔던 하나님의 말씀이자 삶의 규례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어떤 것이 있는가라는 잘못된 어떤 시선들, 생각들을 때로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세대를 바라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은 그 어느 시대보다 악하다고 할까요? 악행이 만연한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복잡해지고 고도화되진 사회 가운데서 왜 삶의 규칙들, 규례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교묘히 빠져나가면서 너무나 대담하게 악을 행하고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천륜이라는 것을 좀 넘어서는 범죄들이 너무나 쉽게 우리 주변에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성경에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정말 단순하고 명쾌한 진리들을 삶에 적용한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세상은요, 때로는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너무 어리석, 어리석은 거 아니야? 어리숙한 거 아니야? 너무 순진한 거 아니야? 라는 때로는 핀잔, 혹은 따가운 시선, 혹은 조롱을 섞어서 보내기도 합니다. 그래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너무나 명확하고 명쾌한 그 말씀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 지켜지고 이루어지는 거룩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데, 때로는 복잡하고 고도화된 우리 사회 속에서 이것들이 어찌 보면 어리숙해 보이고 순진해 보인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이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은요, 미련한 것들을, 또 없는 것들을, 약한 것들을 택하셔서 지혜 있는 사람들을, 있는 것들을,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없는 것들을 택해서 있는 것들을 폐하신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거룩을 기도하고 소원하면서 나아가는 것들이 어리숙해 보이고 미련해 보이고 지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들을 선택하셔서 강하고 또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고 폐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는요, 우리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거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기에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거룩하라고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 거룩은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 뭐 목소리, 뭐 발걸음 자세, 물론 그것을 포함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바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규례들, 어찌 보면 너무 오랜 시간 우리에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단순해 보이고 어쩌면 지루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의 명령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바닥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 거룩으로 인하여서 이 약한 세대, 이 더러운 세대에서 구별되어지고 구분되어지고 하나님의 거룩을 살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하나님의 거룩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바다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에게도 거룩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 말씀에 따라 우리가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거룩을 선포함을 통하여 이 땅 위에서 구별되어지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번 한 주도 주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기대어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